오늘은 5월 1일 민수기 17장 1절부터 13절입니다. 5절 말씀이에요. 내가 택한 자의 지팡이에는 싹이 나리니 이것으로 이스라엘 자손이 너희에게 대하여 원망하는 말을 내 앞에서 그치게 하리라. 하도 백성들이 모세와 아론의 권위에 도전을 합니다. 너만 리더냐? 나도 우리 지파에서는 리더다. 이러면서 막 사람들이 몰려온 거죠. 그때 하나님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얘기해요. 내가 아론을 대제사장으로 삼았는데 너희들이 그렇게 그것이 의심스럽다면 너희들의 지팡이와 아론의 지팡이 전부 가져다가 여호와의 증거궤 앞에 놔라, 이 말이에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어떠한 지팡이에게 특별한 은혜를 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선택이 이 사람에게 있다라는 확실한 증거를 보이기 위함이에요. 즉 아론을 선택했다는 것을 하나님께서 그 모든 사람들에게 보이기 위하여 그 지팡이들을 전부 다 가져와서 여호와의 증거궤 앞에 놔라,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거죠. 확실한 표징이에요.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아론의 싹난 지팡이, 즉 지팡이는 죽은 나무잖아요. 그 지팡이에 싹이 납니다. 순이 돋죠. 그리고 거기 열매까지 맺혔어요. 나중에 보면 알겠지만 살구나무 열매까지 딱 맺혀요. 그러니까 죽은 나무에 싹이 나고 열매까지 맺힌다는 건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가 아니고선 불가능하잖아요. 즉 아론의 지팡이에게 그렇게 하나님께서 역사하십니다. 즉 원망하고 불평하는 사람들에게 확실한 하나님의 선택에 대한 증거를 보여주시는 것이죠. 그 증거를 보여주심으로 말미암아 너희들은 하나님의 뜻이 이러하다라는 것들을 수용하라라는 거예요. 수용하고 받아들이고 그리고 순종하면, 받아들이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 너희들의 원망과 불평이 이제 그칠 것이다, 이거죠. 여러분, 우리가 왜 원망하고 불평하는 이유가 뭔지 아세요? 하나님의 선택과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은혜를 내가 수용하지 못하기 때문에 원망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이 지팡이들을 놓고 증거를 보여주심으로 이 하나님의 뜻을 수용하라, 받아들이라 이 말이에요. 받아들이면 당연히 원망과 불평이 사라진다 이거죠. 우리는 원망과 불평하는 이유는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은혜를 잊었기 때문이에요. 수용하지 못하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의 은혜를 수용한 사람들은 어떠한 환경과 현실의 어려움이 있어도 받아들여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또한 은혜를 주실 것을 믿어요.
그래서 원망과 불평이 없어지는 것이죠. 오늘도 혹시 지금도 원망하고 불평하는 분들이 계시다면 다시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하는 그 은혜들을 다시 받아들이길 바랍니다. 그러면 그 은혜를 잊지 않고 기억한다면, 다시 수용한다면 원망과 불평은 그칠 줄로 믿습니다. 7절이에요. 내가 택한 자의 지팡이에는 싹이 나리니 이것으로 이스라엘 자손이 너희에게 대하여 원망하는 말을 내 앞에서 그치게 하리라. 그렇죠? 내가 선택한 그 지팡이에 싹이 날 것이다. 즉 아론의 지팡이를 선택한다는 거예요. 그러면 그것이 증거가 될 것이고 너희들이 그걸 볼 거 아니냐. 그러면 당연히 내가 아론을 선택한 것이 확실해지기 때문에 너희들에게 원망과 불평이 사라지지 않겠느냐라는 말씀을 해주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바로 그들에게 하나님께서 확 선택한 거의 증거를 보이겠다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냐면요, 하나님의 뜻이, 하나님의 선택이 반드시 증거로 나타나게끔 돼 있어요. 하나님은 내가 어떤 하나님께서 어떤 뜻을 가지고 계시는지, 어떤 선택을 했는지, 어떠한 마음이 하나님 마음인지 우린 모르지 않습니까? 몰라요. 그런데 기다려 보세요. 하나님의 선택과 뜻이 반드시 드러나게 돼 있다니까요. 하나님은 증거를 보여주십니다. 확실하게. 분명히 보여주셔요. 내가 아직 모르는 것뿐이고 아직 하나님께서 안 보여준 것뿐이에요. 때가 되면 하나님의 선택과 뜻이 반드시 드러나게 돼 있어요. 하나님은 증거를 보여주시는 분이라는 거예요. 자, 이것을 믿으면 어떻게 되느냐 하면 현실 속에 아무리 답답한 일들이 있어도요, 담대할 수 있어요. 하나님의 뜻이 드러날 것을 믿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증거가 나타날 것을 확신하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가 조마조마하고 두렵고 염려하는 건 아직 하나님의 증거가 드러날 것이란 확신이 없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니까 담대하지 못한 거예요. 성도 여러분, 담대하세요. 하나님은 여러분들에게 반드시 하나님은 여러분들에 대한 계획이 있으십니다. 그 계획이 때가 되면 드러나요. 그 선택이 드러나요. 증거로 나타나요. 분명히 믿으시기 바라요. 그리고 오늘을, 현실을, 지금 이 시간을 담대하게 살아가는 여러분 되기를 축원드립니다. 8절이에요. 이튿날 모세가 증거의 장막에 들어가 본즉 레위 집을 위하여 낸 아론의 지팡이에 움이 트고 순이 나고 꽃이 피어서 살구 열매가 열렸더라.
정말로 하나님께서는 그냥 단순하게 싹이 조금 나다 마른 게 아니에요. 어떻게 돼요? 움이 돋고요, 순이 나고요, 싹이 나고요, 심지어 열매까지 나요. 이 확실한 증거 앞에 그 누구도 아론을 하나님이 선택했느냐라고 질문할 수가 없는 거예요. 만약에 조금 났으면 이거 사람들이 논쟁거리가 될 수도 있어요. 아니, 이 정도 가지고 뭐 선택에 대한 얘기가 나오겠어요? 그런데 이거는 움이 난 정도가 아니에요. 순이 난 정도가 아니에요. 싹이 난 정도가 아니에요. 열매가 맺었어요. 어떻게 하루아침에 식물이 열매까지 맺어요? 싹이 난 다음에 꽃이 피어야 열매가 될 거 아니에요. 그러면 하루 동안에 움이 돋고 순이 나고 꽃까지 피고 꽃이 지고 열매까지 맺었다는 거예요. 이게 가능한 일이라는 거예요. 이 확실한 증거 앞에 그 어떤 사람도 하나님의 선택에 토를 달 수가 없는 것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은 어떤 분이냐면 이와 같이 증거를 주시는데 확실하게 주시는 분이에요. 우리가 의심치 못하도록 확실하게 증거를 주시는 분이에요. 여러분, 애매모호한 건 하나님께서 하시는 역사가 아니에요. 아, 분명히 이건 하나님의 뜻 같은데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은데 긴 것 같기도 하고, 이건 하나님의 뜻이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기도를 하는데 이것이 하나님의 뜻인 것 같은데 그 다음날 되니까 또 아닌 것 같기도 하고 그 다음날 되니까 또 내 생각인 것 같기도 하고 하나님의 뜻인 것 같기도 하고 에라 모르겠다, 이거 같으니까 이거 결정하자. 이건 하나님 뜻 아니에요. 하나님의 뜻은 이와 같이 우리가 의심할 수 없을 정도로 정확하고 명확하고 확실하다. 오늘 아침에 기도했는데 하나님이 확실한 마음을 주셨어요. 내일 아침도, 그 모레 아침도, 일주일 뒤도, 한 달 뒤도 동일해야 돼요. 변함이 없어야 돼. 그게 하나님의 뜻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왔다 갔다 한다는 건 내 생각일 가능성이 높으니 여러분들 그때 결정해서는 안 된다. 하나님의 결정을 할 때는 확실한 증거가 나타납니다. 그 증거 앞에 여러분들이 뭐 해야 돼요? 기다릴 줄 알아야 돼요. 순종할 줄 알아야 돼요. 참을 줄 알아야 돼요. 인내할 줄 알아야 돼요. 맡길 줄 알아야 돼요. 이와 같이 하나님의 확실한 증거 앞에 순종하는 여러분들에게 축원드립니다. 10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또 모세에게 이르시되 아론의 지팡이는 증거궤 앞으로 도로 가져다가 거기 간적하여 반역한 자에 대한 표징이 되게 하여 그들로 내게 대한 원망을 그치고 죽지 않게 할지니라. 아론의 싹난 지팡이를 여호와의 언약궤 앞에 두래요. 영원히 두래요.
왜냐? 사람들이 그 언약궤 앞에 있는 아론의 그 싹난 지팡이를 보면서 우리가 원망했었지, 불평했었지, 의심했었지, 이걸 자꾸 생각나게 하라는 겁니다. 그래서 다시는 원망의 죄, 의심의 죄를 짓지 못하도록 하라, 이 말이에요. 우리 하나님은 어떤 분인 줄 아세요? 어떻게든 우리가 죄를 돌이켜 구원받기를 원하고 심판받지 않기를 원하는 것이 하나님의 마음이에요. 하나님의 뜻은 어디 있느냐? 여러분들을 살리는 데 있고 구원하는 데 있다. 여러분들이 신앙생활 하는데 현실 속에서 자꾸 일이 꼬이고 실패하고 절망할 상황만 됩니까? 그게 하나님의 뜻일까요? 아니에요. 하나님의 뜻은 여러분들이 사는 데 있어요. 하나님은 여러분들을 살리는 데 하나님의 뜻이 있어요. 어떻게든 구원받게 하는 데 하나님의 뜻이 있어요. 그걸 기억하셔서 하나님 앞에 어떤 상황이든지 간에 나아가는 여러분 되기를 축원드립니다. 11절입니다. 모세가 곧 그같이 하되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명령하신 대로 하였더라. 모세가 하나님 말씀을 듣고요, 그대로 합니다. 명령대로 합니다. 말씀대로 합니다. 모세도 자기의 생각이 있었겠죠. 모세도 자기의 원하는 바가 있었겠죠. 저렇게 원망불평하는 사람 놔두는 걸 원치 않았을 거예요. 어떻게든 정말로 그들의 큰 코 다치게 하고 싶었고 그들에게 정말로 하나님께서 반역하면 이렇게 된다라는 걸 보여주고 싶었겠죠. 그런데 모세는 자기 생각대로 안 해요. 하나님이 명령한 대로 그들을 살리는 데 최선을 다하고 언약궤 앞에 그 아론의 싹난 지팡이를 놓습니다. 모세는 철저하게 자기의 생각대로 움직이는 자가 아니라 말씀대로 움직이는 자였어요. 성도는 그래야 돼요. 우리는 말씀대로 사는 자가 되어야 되고 말씀대로 움직이는 자가 되어야 돼요. 오늘도 내 판단으로, 경험으로, 상황으로 결정하지 마시고 하나님 말씀이 있을 때까지 기다리고 기도하며 기다리고 기도하며 또 기도하며 기다리는 여러분 되기를 축원드립니다. 그래서 말씀대로 승리하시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항상 모세처럼 말씀대로 순종하는 자가 되기 원하고 또한 모세처럼 기다릴 줄 아는 자가 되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